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카사딘 한번 키워보도록 할 건데 이 판은 나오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판에 조련사가 섬뜩한 힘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섬뜩 하나 먹으면 대박인데? 그럼 일단 3번을 먹고 2번을 고르고 섬뜩을 많이 넣어볼까 하는데, 아 이거 돌려버리고 싶은데? 질러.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이러면 이거 방템을 만들어가지고 골드를 좀 벌어야 될 것 같아요. 이대로 두면 아이템을 못 벌어오니까 이런 느낌? 이런 벌겠다. 뒤집게? 자, 이거 붙여놓고 모렐로 이걸로 가자. 근데 앨리스가 좀 오래 살 것 같긴 한데 말파 좋고 더 쌓아줘. 일단 하나 쌓았어요. 1골드 벌었고 2골드. 아 3골드 안되겠다. 네? 됐다. 어? 잠시만요. 이거 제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니 이거 안 해봤어요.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7개의 시너지를 만들면 된다. 고유 없이. 그럼 시너지 3개인 애들을 적극 활용해야 되는데 일단 5개는 켰는데, 어? 아 뒤집개 진짜요. 제발. 까비. 제이스 이성. 서리. 눈은 안되고 베이가 가고 태도 6개. 다음 턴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만들어줘. 위험하니까 도장도 그냥 빼. 한 턴 한 턴 살아있자. 이게 다음 턴에는 무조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것 때문에 섬뜩 내린 것도 섬뜩하네요 진짜로. 이름값 제대로 하는데? 안되고 안되고 맞다. 아 진짜 이거 나오기만 하면 돼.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이건 그냥 업하자. 일단 다음 턴에 시너지를 <laughs> 무조건 받아야 돼가지고. 그리고 이거 그냥 돌려봐요. 그래도 일단 피반 쓰자. 이것까지 돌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 아 좀 된 것 같은데 이제? 그리고 이것만 터트리면 쭉 업만 하면 되긴 해요. 딜러는 그냥 칼리스타 쓰자. 오케이 됐어. 나와줘. 자, 일단 빠르게 먹고. 잠시만요. 형변 쓰고. 이게 지금 섬뜩한 힘이 나오려면 이 차원문과 이거를 돌려가지고 뽑기만 하면 돼요. 이번 턴에 안 나오면 죽는가. 이 판 레전드 각인데. 됐어. 아, 진짜 각이야. 일단 확실한 건 9렙까지는 가야 돼요. 견뎌 견뎌 견뎌. 일단 하나 나왔다. 그러면 <laughs> 잠시만요. 일단 업이 맞고 오영병? 섬뜩. 일단 여기까지? 아, 냉정하게 7섬뜩인데 살려줄 수 있잖아요. 진짜로 가능하지 않을까요? 나 시너지 많은데. 좋아 좋아. 아, 한번 살았다. 사는 걸로 만족해. 이건 닐라 바뀔까봐 쓰면 안 돼요. 형변 줘! 넣어줘. 자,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살면 돼요. 써줘. 아, 그리고 이 브라이어 전사 이런 거 예템을 갈아서 넣어줬어야 되는데. 아니야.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일성이 너무 많아가지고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그래도 모대 이성 되면 양호하겠다. 와우. 섬뜩. 왜 붙이고 형변으로 가면 얘도 딱히 필요 없으니까 탱커로 가고 탱도엔으로 가고 전사는 브라이어 주고 싶은데? 오케이. 마음 알았어. 전사 얘로 가. 그리고 빼. 도장 파티. 그리고 치감 하나 만들어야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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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다, 치감이 아니다. 그거는 마저를 깎자. 그리고 이성작을 좀 가야 돼요. 방심하면 안 되고. 아, 좀만 빨리 나오지. 템 갈아주게. 야, 도장해. 제가 이거를 갈아주고 바꿀까 했는데 그렇게 안 한 이유. 지금은 얘네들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지. 이게 섬뜩한 힘이 결국에 이 친구들 이성 이런 식으로 돼야 더 강해지는 거여가지고 일성으로 내리기는 좀 그래요. 섬뜩하게 만들었다.
막카까지 나왔고 레드랑 이거 세트로 좀 주고 싶은데, 아니다, 그렇게 해. 얘가 광역딜이라 얘한테 좀 넣어주고 싶었는데. 그리고 4성이 5성으로 바뀝니다. 그인이 바뀌면 대박인데 나미가 바뀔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잠시만요. 아니 브라이어 바뀐 거 좋은데. <laughs> 아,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방금. 아니 진짜 깜짝 놀랐네. 이 10섬뜩이 빠지면 지거든요. 굉장히 섬뜩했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여기서 차원문이 나오면 그냥 먹어야 돼요. 아, 먹어야 된다 이거. 저는 진짜 브라이어를 먹고 싶은데 여기가 먹으면 10포탈이 돼요. 안돼. 물론 10포탈보다는 섬뜩한 힘이 더 셀 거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는 거니까. 어차피 아무거나 넣어도 1등인데 전사 이런 거 집착하지 말고 초월체? 좋다. 이렇게 가자. 이건 안 갈아버릴게요. 또 마무리는 5코 삼성이 되면 좋아가지고 좋다 좋다. 아이고 깔끔해요. 근데 정보를 알 수가 없네. 제가 클릭을 해보려고 해도 hitbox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아, 됐다 됐다. 완벽. 이거 진짜 가능성이 있나? 오케이. 어? 아, 이거 필요 없다. 아, 아까 브라이어 먹었으면 두 개 남는 건데 일단 다 공포 걸리고 떨어지고 스턴 걸리고 번개 치고 깔끔해요. static으로 마저까지 깎아놔가지고 번개에서 버티기는 좀 어려워요. 볼베 스탯은 이 정도고 뭐 아무거나 먹고. 혹시 여기서? 까비. 일단 빼놓을까? 애쉬를 버려도 되긴 하죠. 뭐 버리고 전사 넣으면 시너지 깔끔하고 그렇긴 하는데 다 번개딜로 잡는 거라 필요 없긴 해요. 나와줘. 아니. 자, 이러면 이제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진짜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자, 돌려버리고. 제일 좋은 건 여기서 하나 찾아두면 좋은데. 까비. 이게 안 된다고? 궁 좋고 번개로 마무리. 아, 무조건 서렌인데 이건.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카타덱. 카타 되게 잘 키우시긴 했는데 10섬뜩은 4코 삼성으로도 이기기 어려워요. 5코 삼성은 돼야 좀 가능한 직종인데 밀리언 삼성 노리시나 혹시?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10섬뜩한 힘을 만들어봤는데 냉정하게 5코 삼성과도 좀 할만할 것 같아요. 이거 말고 유물 먹고 싶은데? 일단 대치만 좀 돌려볼게요. 아무리 봐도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오! <laughs> 아, 잠깐만. 일단 치명탄 아직 안 터졌는데 터진다, 터진다. 그리고 오, 아 진짜 세요. 어? 7쇄도자 들어가면 다르거든요. 이후에 스태틱까지 넣어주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사딘 한번 봐보면 자, 이렇게 열심히 잘 싸우고 피흡이 없는 건 그 쇄도자 이게 이제 평타 치면 이렇게 피가 차가지고 그냥 이걸로 커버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러면 다음 턴에 릴리아 넣고 좀 단단하게 가도 되겠다. 요새 더 넣어도 되고, 그쵸? 어차피 딜러는 카사딘 혼자 다 하니까. 좋아요, 카사딘. 확실히 이게 저격수가 처음에 되게 별로 같아 보였는데 사거리 한 칸 느는 게 의미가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아칼리가 죽으면 나머지 애들도 템을 다 가져가지고 잘 살 거예요. 됐다. 어? 아니 얘가 노려주면 안 되는데? 배치가 좀 이상했나요 혹시? 괜찮죠? 다행이다. 요거 한번 먹어줄게요. 혹시 이거 고연포로 빠지나요? 이게 한 턴만이긴 한데 가자, 보여줘! 그렇지! 사거리 3칸 시작해가지고 빠르게 잡아주면 돼요. 멀리서 사거리 늘어나고. 나 고연포인데? 처치할 때마다 사거리 늘어나요? 늘어났고. 아니, 이게 맞다. 보인스 줘. 그리고 너해. 하나씩 다 주긴 했어요. 일단은 애쉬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하나씩 다 넣으면 될 것 같고. 와, 아니 괜찮은데 진짜로? 이거다. 애쉬는 이렇게 하는 것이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분노 조절 때문에 지금 이 좋은 효과를 잘 이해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반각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깨달았다. 분노 애쉬는 신이다. 쇄도자도 더 넣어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공속이 20이어가지고 이게 지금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얘네부터. 그 공속 빠르게 예열하고 분노 조절 문제가 있는데 안되나? 안되나 혹시? 그렇지! 자, 이거 한 마리씩 가는 것도 커요. 결국에 저 딜 한 번씩 빼주는 거여가지고 피바 잘 갖고 왔고. 제발 이겨줘! 이게 안되네.